겁나 귀여워. 아니, 이 빵들이 너무 <laughs> 귀여워. 옛날에 유치원 때 이런 거 있었는데. 귀엽. 귀엽다.
스퀴시인 거 아니야?
어, 그럴 수도 있어.
오! 스퀴시야.
나 이런 세상에서 살고 싶어, 정하나.
인정.
진짜 귀엽다. <laughs> 개그 부적. 너 여기서 뭐가 제일 갖고 싶어? 부적 중에?
저는 승부부적!
승부 좋다.
승부부적.
귀여워. 나는, 난 얌얌 부적.
오, 좋다. 어, 좋다. 마음껏 먹을 수 있대.
많이 먹고 살아야지.
바로 결제해야 그거 맞나?
스타트?
어.
아깨야.
가나디.
아니, 오늘 양말 진짜 귀여워. 말도 안 돼. 너무 귀여워서 말이 안 나와. 우리 귀여운 자리를 잡았어.
맞아.
우리 이제 뜯기 해보자.
Oh my god.
Oh my god. 안 돼. 어머, 떨어뜨렸어. 어, 뭐야. 근데 나도 받았는데?
아, 그건가 보다.
하나씩 받는. 아, 그럼 나, 너 그거 두 개 가져.
오케이.
귀엽죠? 짜잔, 짜잔, 짠, 짠. Yes. 짜잔, 짜잔, 짠, 짠.
아, 이 스키 너무 야비? <laughs>
그니까 너무, 너무 표정이
음흉해, 살짝.
표정이 너무 무서워. 오케이, 다음.
오케이.
이걸 뜯어보자.
맞아. 너 어디다 뒀지?
어디다 뒀어?
아, 예. 아, 내 거 가져가셨잖아요.
아, 이게 뭐야? 아, 죄송해요. 어, 꽤나 무서우시네.
오케이. 까볼게요. 아우. 원픽 나왔어. 어, 나는 아저씨 나왔어. 어떡해, 나 너무 행복해.
Oh my God. 말도 안 돼. 아저씨.
야, 이거 어떻게 바로 나와?
뭐야? 대박.
대박.
나 초록색이 보일 때 너무 행복했어. <laughs> 오늘 운이 좀 나쁘지 않네?
오늘, 어, 저, 저는 마메치가 원픽인데.
하나 더 사.
마메치.
오늘 주댕치도 데려옴. 나 음료수 나오면 찍을게요. Oh my god, so cute. 너무 귀여워. 여기 주댕치, 그리고 주댕치 음료수, 그리고 오야디치. 이거 진짜 맛있어 보인다. 귀여워. 미안해.
어머 어머. 음, 녹차 아이스크림 맛. 근데 귀여움. 엄청 많네?
네?
난 얘.
이렇게? 나는 이거.
이거?
어, 바닷가.
귀여워. 지금 뭐야 저거 튜브를 쓰고 있네.
어, 귀여워.
귀여워.
이걸 원하시는 거.
오, 귀여워.
어, 귀여워.
인정.
시작.
어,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예.
예. 완료디.
귀여워.
이제
이 호선을 타러 가면 되죠잉?
두 번째 소품샵을 부셔보자고.
Let's begin. 화질 구린 거 봐.
사진 부른 게 정은아 얼마나 멋있는 건지 모르지? 아, 개더워.